제가 이거 샀었다고 말씀드렸잖아요. 이게 이제 어, 엄마 나 부동산 계약했어 라고 하면서 그 부동산 계약한 것처럼 굴다가 알고 보니 삼신할매가 해가지고 여기 이제 뱃, 뱃속에 아기가 있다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거짓말 치려고. 나 이거 봐줘.
아, 애기. 얘 저기를 갖다가 여기다 그냥 애기 저기로 해서 해놓은 거야.
일단은
아.
삼신할매 해가지고. 아, 나는 뭔가 했어. 부동산 인성이 아니라 애기.
응. 너의 뱃속에 임대계약 한다는 얘기잖아.
어, 어, 애기 삼 점 삼 평, 삼 점 삼 평 한 평
응, 맞아.
응.
해가지고 뭐 건축물하고 임명장, 할아버지 예비맘 뭐 해가지고
자, 봐봐.
벌써 들어갔어? 어? 어, 야, 말, 아, 얘 벌써 했나봐. 어머, 어떡해.
했단 얘기지. 지금 착상했다, 착상했단 얘기지.
어, 기집애. 그러면 더 맛있는 걸 해줘야지. 아, 이게 뭐야.
애기 사진 됐대.
하나야?
지금 일단 하나야.
보이는 건 하나.
보이는 건 하나. 근데 모르겠어.
아, 두 명 해야지.
주수 지났는
아, 왜 하나밖에 안 됐지?
와, 이, 이, 이월에 만나러 간대.
두 명 다 써야 되는데.
내년 이월이야.
어, 야, 근데 너 저 아까도 엄마한테 그런 얘기 안 했잖아.
아이고.
일부러 안 했지.
착상됐다고. 아, 지금 조심해야 될 때네.
그래, 움직이지 말아야지. 야, 울어, 엄마.
벌써.
아, 너무 기뻐.
<laughs> 뒤에 일정이 있었어가지고 확률이 십 퍼센트래.
아, 어떡해, 그 딸내미. 아, 어떡해. 고생하겠다, 우리 딸. 많이 도와줘.
네. 여기.